아니 근데 어머님은 꼭 형님은 안 부르시고 꼭 저만 부르대. 왜 형님한테는 전화를 안 해요, 어머니?
아니, 그거를 몰고 지금 네 형님은 돈 벌잖아. 이러고 다니고 너는 집에서 노는 게 네가 와야지 뭐.
집에서 논다.
집에서 논다네요,
야.
아, 논다는 표현은 좀.
어머니. 전업주부. 에이.
내 다리 너한테 안, 안, 보여줄 거라 이러고 다쳤는데 네가 와서 도와줘야지. 누가 도와줘? 어? 그러지 마. 아니 정, 정미지 가면 가면 좀 청소 좀 도와줘 가야지.
어.
나 혼자 나 다리 다쳤는데 나 혼자
청소요?
청소해야 돼 지금.
청소를 하라고요, 지금?
아니 지금 화장실 청소도 이제 안 해놓고 심란할 거다 지금.
시누이 집 청소하러 가는 거예요?
청소를요?
맨 너무 추석이 집에 없었잖아. 캠핑 갔다 오고 딸이 없었잖아. 그러니까 집이 심란할 것 같아.
아니 저는 지금 이거 스케줄이 어머님 모셔다 드리면 되는 줄 알고 왔는데.
아, 딱 그래도 네가 좀 나 혼자가 뭐 하겠냐. 같이 좀 해주면 좋지. 너 전번에 청소해준 게 고모가 좋아라 그러더라. 깨끗이 해줬다고 막.
아,
나한테 막.
아, 당연히 좋아하는 아저씨죠. <laughs> 청소 다 해주시면.
종종 가세요?
아예 몇 번 어쩌다가 이렇게 한 번씩.
아.
너 청소하기 싫어? 너 청소하기 싫어? 양쪽 다리가 또 하필이면 아이고 사정없이 자빠져서 어저께 아주. 아니야 가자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아니야. 아니야 아니야. 아이고 아이고 아니야. 아이고 어머머 다 어지러졌네.
왜 왜 왜 왜? 왜 이렇게 어지러놨어?
저기 저, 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저기 이리 와 간식 줄게 이리 와. 아니야 이리 와 간식 줄게. 간식 줄게. 아니야 간식 줄게. 짖지 말어. 알았어? 자자자. 오메메 막 어지고 난리가 났다. 저 오메 저발 똥 좀 빨아줘. 아니 똥 싸는 거 빨아줘.
<gasps> 왜 이렇게 많이 싸웠어요, 어머니? 이게 더 딸 집이라 뭔가 다른 것 같은데?
아니요. 안 그래.
딸이 좋아하는 메뉴로 다 하신 거 아니에요, 어머니?
<laughs>
이건 또 뭐예요?
어, 이제 그 개 쪘어 쪘어.
어머.
개, 요새 개가 좋은 게 쪘어. 나 일단 청소부터 하자. 저, 저 강아지 똥부터 치게. 응? 응? 네가 해줘야지. 어찌겠냐. 나 다리 아파서 양쪽 두 개 다 다리 아파갖고 못 하잖아. 나 다쳤잖아. 무릎 너 알잖아. 어저께 넘어졌단게. 해줘야지 네가. 응? 누가 해주겠냐. 네가 해줘야지.
여보, 대꾸 좀 해드려. <laughs>
아우, 왜 개가 똥 쌌어요. 아우.
<laughs> 아이고. 아, 그대로 갖다 저 휴지통에다가.
남의 집 개똥을, 아, 정말.
아니, 저걸 왜 며느리가. <laughs>
아, 저거 진짜 쉬운 거 아닌데.
아.
다 드릴 테니까 이걸로 다 깨끗이 닦아요, 어머니.
조합도 다 하시나 봐요.
저 쇼파하고?
네. 다 닦어, 깨끗이.
쇼파?
네.
저거?
아, 대충 하고 지금부터 토요일에 일요일부터 본격적으로 하라게 하지 뭐.
아니, 근데 그래도 티가 나야지.
티가 나야 돼.
티 안 나도 돼요.
야, 진짜 신기하다. 근데 저렇게 저 상황에서 그냥 하시는구나.
아, 그러고 그러나.
근데 어머니, 고모네는 누가 청소를 하는 거예요?
어?
누가 청소를 하는 거예요? 고모네?
고모부가 하지, 고모부가.
고모부가요?
어, 사이가지, 사이가.
아니, 왜 고모부가 하세요? 고모가 안 하세요?
고모는 일하잖아. 돈 벌러 다니잖아.
아니, 그래도
그리고 또, 그리고 또 피곤해, 그 애는 또.
고모부는 일 안 하세요, 그럼?
일하세요.
고모부는?
일하세요.
그렇게 이제 사이에서.
아니, 근데 우리 집은 우리가, 제가 하잖아요.
아, 니기 집은, 니기 정태는 돈, 돈 벌자를 나가잖아. 그 잘해.
아니, 그러면은 어머니 논리가 안 맞잖아요. 왜냐면은 딸 집에는 사위가 해야 되고 아들 집에는 며느리가 해야 되는 거잖아, 지금.
아들, 아들. 아니, 우리 사이는 또 청소를 얼마나 잘한다고 깨끗이 또.
그러게요, 진짜.
아니, 근데 안 깨끗해.
정리.
근데 어머니 맨날 저한테는 청소하지 말라 그러잖아요. 깔끔 떠면 복 나간다 그러고. 근데 여기서는 이렇게 청소를 하셔, 어머니.
아니, 너는, 너는 너무 깔끔을 떠서 그러지. 가만히 있으라 좀. 청소 그만하고.
아니, 여기는 이거 머리카락 많아요, 어머니.
옛날 어른들이 그러잖아. 집 깔끔 뜨면 복이 안 들어온다고.
네.
저 복이 오다가 나가본다고. 난 제일 싫어, 화장실 청소.
그게 아니라 난 더러운 게 제일 싫어.
아니, 요만하면 깨끗하지. 얼마나 더러워. 막, 뭐, 네가 이상하지.
화장실 청소할게요.
나보다 이거 닦으라고?
네? 아, 일단 어머니 그거 닦는 거 먼저 다 드러내요. 막 이렇게 들어서 닦아요, 어머니. <gasps> 너무 심한데, 어머니?
어?
너무 심한데?
저도 직장인 일 다닐 때 스트레스가 받아갖고 그래. 스트레스, 스트레스 받아갖고.
에?
<laughs> 스트레스 받아갖고, 어.
아니, 스트레스 받아도 청소를 해야지.
그게 이제 맨 바, 바깥으로 바람 쐬러 가고, 맨 놈 막, 뭐 보러 다니고, 뭐, 뮤지컬 보러 다니고, 맨 그, 그러고 하고 다녀.
아니, 근데 어머니 신우는 맨날 그 여행만 다니시고 참여를 안 하시잖아요.
응.
항상 행사 이런 거에.
그게.
저도 그래도 돼요? 고모.
아,
저도 그래도 돼요? 고모.
아. 너는 지금은 안 되지. 애기가 어린 게 남편 뒷바라지하고 애기도 키우고 나서 고모같이 나이가 먹으면 너 그때 해라. 그때 뭐 내가 봐줄게.
그럼 형님은 괜찮아요? 명절 때 안 오고 프랑스 여행 가고 그래도 괜찮아요?
형님. 아, 금년에는 와야지. 딸은 출가.
아니, 형님은 나이 드셨잖아. 이제 안 오셔도 되잖아.
아, 다 멀었어. 그거 이제 마흔이, 마흔 여섯이야.
그럼 몇 살까지 하는 거야? 어머니 기준이 조금 모호하죠.
아, 형님이랑 몇 살 차이 나는데 몇 살 차이 안 나잖아요.
세 살 차이야.
세 살 차이 나잖아.
그리고 나는 딸은 명절에 와도 안 오라. 난 상관없어. 왜냐면 출가인이라 며느리는 와도 딸은 안 와도 괜찮아. 안 서운해.
알고는 있었는데 이게 직접 보니까 야, 이건 아닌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어머니나 우리 누나한테 내가 따끔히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.
아, 이거는 진짜 몰랐, 모르셨구나.
이거는 하면 안 될 것 같고.
네. 야, 어머니 설거지도 하시고 정말.
아, 참.
야.
어, 뒤웃나는 것 봐.
어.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어, 여보.
여보, 어디에요?
아, 나 여기 지금 고모님 집, 정민이 언니 집.
아직도?
어.
여보, 그거 나 배고픈데 집에 뭐 있어?
어.
먹을 거?
어, 오라기 오라기.
집에서 먹어, 자기야.
뭔 국 있는데?
없으면 이리 와.
어?
무슨 국 있냐고.
아, 된장국도 있고, 또 뭐 있지? 미역국도 있고.
아, 그냥 집에서 드시지.
해주고 싶은 거야, 엄마가. 어.
미역국도 있고.
이리 와서 먹으라 그래.
어?
그리 갈게. 그러면 거기 밥 주라.
어, 와, 와. 어, 와, 와.
여기 온다고? 나 이제 갈 거야.
아니, 얼른 와, 와, 와. 괜찮아. 와. 와서 저녁에 누나랑 밥도 먹고, 와서 저녁에 누나랑 밥도 먹고, 얼른, 얼른 와. 너 배고프겠다, 얼른 와.
아이쿠야.
신우 집에서.
어서, 어서, 어서.
지금 가요.
어, 어서 와.